네, 어류 생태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가 지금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서 물고기 전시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물고기들을 전시하고 어떤 물고기 표본이 있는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 한강 상류 물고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 금강모치, 버들치, 연등모치, 미역입니다. 아, 여러 그 채집 조사 다녔던 그런 물고기들인데요. 요 밑에는 그 표본 만들어 놨어요. 방금 바글바글 모여있던 것들이 지금 헤엄을 치면서 전부 다 이쪽으로 옮겨왔네요. 아, 여기는 한강의 중류에 사는 물고기를 해놨네요. 아유, 여기 각시붕 종류도 있네요. 그리고 흑납자루, 뿔똥 납줄갱이, 돌돔이, 쏘가리, 피라미, 쉬리, 참갈갱이 이런 종류들을 이렇게 해놨고요. 아, 이 친구들 아까 몰려왔던 친구들은 어디 갔을까요? 전부 다 바글바글 모여 저기 왔어요. 아, 여기 엄청나게 모여있어요. 아, 여기 잉어들, 잉어들도 있고 붕어도 있고 이렇게 떼를 지어 몰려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위쪽으로 보면은 여기 어항 쪽에 보면은 이 큰 어항에 그닥 많은 종류는 들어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똥납줄갱이하고 각시붕어 종류들을 이렇게 어항에 넣어놨네요. 네, 아, 여기 다슬기 올라오고 있어요. 다슬기. 그 다음에 한강 하류에 있는 물고기도 Fishes in the downstream of Han River, 한강 리버 해놨네요. 여기는 누치, 잉어, 메기, 가물치, 붕어, 하류에 사는 대표적인 종류들을 해놨어요. 네. 여기 이제 가물치도 먼저 있고요. 여기 안에는 지금 뭐 주로 그, 예, 납자루 종류를 집어넣었습니다. 아유, 여기, 여기 또, 어, 예, 칼납자루가 멋지게 지금 헤엄을 치고 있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멋있습니다. 네, 칼납자루 그래서 있는데요. 이렇게 수조를 마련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표본을 이렇게 전시를 해놨어요. 표본을. 표본은 은어, 은어, 은어를 이렇게 해놨네요. 작네요. 은어가 상당히. 바다 주니까. 아, 이거 강준치죠. 강준치하고 비슷한 또 백조라고 있어요. 낙동강 수리하고 사는데. 네, 저것도 준치하는 그, 에, 바다 준치하고는 다른 종입니다. 아, 뼈가 억세고 해서 맛이 없다고 해서 잘 안 먹는데요. 입주둥이가 이렇게 위 하늘로 올라와 있어요. 솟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대황어.
예, 여기 황어가 있고 대황어가 있는데, 뭐 대황어는 잘 보, 보기가 힘듭니다, 사실은. 예, 봄철에 이렇게 보면은 그 섬진강이나 이렇게 강을 따라 올라와서 산란하는 황어 종류가 있죠. 예, 동사리, 엄청 큰 동사리에 표본을 갖다 놨네요. 자, 이쪽을 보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은어, 여기도 아까 있던 은어에 큰 게 있네요. 그 다음에 참게. 아, 이것도 강의하면 한참 걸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동자개, 동자개. 예, 수염이, 예, 석자라도 먹어야 되는 동자개. 아, 밀자개, 주로 밀방아라고 불러요. 한강에서는 밀방아라고 부르는데, 요것도 좀 보기가 좀 힘듭니다, 요즘에. 예, 저기 미유기, 산맥이라고 하는 미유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북방종개, 예, 종개 종류 중에서도 저 동해안에 북, 북부지방에 사는 북방종개. 저희가 디엠제트 조사 왔을 때 북쪽 강원도 고성에서 북방종개를 많이 발견했습니다만, 네, 눈동자개, 눈동자개. 아, 맥이 크네요. 예. 아, 사뭇 큽니다. 원래 수염이 세 개였다가 두 개로, 어, 한 개가, 어, 퇴화돼서 없어져 버렸죠. 예. 맥이고, 아니, 사람 육식성, 일 미터 이상도 크는 종입니다. 아, 요거 칠이라는 종류, 칠이라는 물고기인데요. 아, 요거하고 거의 유사하게 생긴, 에, 살치라는 물고기가, 아, 한강, 어, 수계에 또 살고 있습니다. 야, 이 종어는 전에는 좀 멸종됐었는데요. 어, 지금은 다시 복원돼서 여러분들 지금 볼 수가 있는 어종이 됐습니다. 굉장히 크게 자라는 물고기, 임금님께 진상하는, 아, 으뜸 물고기라서, 어, 으뜸종으로 종어를 써놓습니다. 배스, 이거는 외래종이죠. 퇴치해야 될 외래종인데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아, 다시 눈물개, 아, 이게 점프력이 강한 눈물개. 예, 보면 한강수에 좀 많이 없어졌고, 금강에서는, 그 부여 쪽에서는 보면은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는 물고기예요. 예, 눈물개입니다. 점프 대단히 잘하죠. 끄리는 피라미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이 아주, 어, 위로 튀어나왔고, 아, 피라미하고 또 어, 상급입니다. 피라미 다 잡아먹습니다. 예, 사람 육식종이고요. 끄리는. 예, 이거 모래무지. 예, 저서성 물고기의 대표종이고, 이급수 이상의 맑은 물에 살고 모래 속에 영 점 일 초 순간에 바로 이렇게 모래 속으로 들어갑니다. 꺽지. 내 뜻을 꺾지 마세요 해가지고, 예, 꺽지 그 우리가 필사되면서, 아, 또 이급수 이상 맑은 물에 삽니다. 참마자, 아, 참마자. 어, 어, 모래무지 야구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예, 저서성보다는 중축을 많이 떠다니죠. 여기는 이제 그 중복이 있는 겁니다. 참중고기랑 또 비슷한 종이 또 있습니다. 샘이, 예, 샘이, 예. 샘이가 저기 저, 어, 아주 냉수 아주 차가운 물속에 삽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는 경경물씨, 이 강의 그 중하류에 주로 기수 지역 쪽에서 많이 이렇게 물고기를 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쉬리, 우리나라 국산종이면서 아름다운 물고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줄몰개라는 물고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몰개라는 물고기가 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줄몰개는 이렇게 있죠. 여기는 이제 몰개, 한국 국산종 몰개가 있고요. 몰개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참몰개, 줄몰개, 젖몰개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버들개, 이제 버들치하고 버들개가 거의 유사종으로 좀 비슷하게 생긴 물고기입니다. 네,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서 이학영 박사가 간략하나마 여기에 전시된 물고기의 표본과 그 특성을 어, 여러분한테 그 강의가 하나 짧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이학영 박사였습니다.